기차 타고 저만큼
좀 드세요.
아니, 아니, 지금 안 사는 거예요?
저쪽은 아니죠? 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끼리 대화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아, 난 이게 이렇게 놓고
근데 너무 구석에 저렇게 끄집어놔요. 그래 자꾸 감상, 자꾸 감상도 하고.
그럼 구석에 놓는 게 더 좋지 않나요?
자꾸 여기다 놓고 하나 걸릴 거 아니에요?
원래 안
그럼, 그럼 요만큼 끓여서 요만큼 해서 해요.
좀 지저분해 보이는 것 같은데 이거 구석에 이거 이거를 이렇게 뺀
이거, 이거 빼. 어,
어, 이만큼
거예요.
빼, 빼.
빼야 돼.
어, 빼고 이걸 덧배도 하고 그래야 돼.
어, 그래.
그렇지.
그래, 뺑 둘러서, 응, 뺑 둘러서 얘기하고 그래요.
우리 요, 요건 좀 저기, 요, 어, 그래.
그 웬만하면 창고 있을 거예요. 창고에다, 저 창고 있지 않아요? 저기 앞에 창고 있어요. 창고에다 놓으세요.
어디, 어디다 놓을까, 이거를?
요 앞에다, 요 조금, 요 앞에다가, 요 정도는 놔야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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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그래야 그림 감상을 하고 이렇게 뺑 둘러서.
그래서 이인전이라고.
그림이 너무 가까운 것 같은데?
예, 조금 더 일로 와도, 와도 상관없어요.
예. 예, 중간쯤에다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예, 예, 예.
일 관, 이 관.
예, 중간쯤에다가.
예, 요, 요, 여기다 하면 좋지.
예.
이인전이라고 하는
아, 너무 구석인 것보다는 낫다 이거죠.
그렇죠. 낫죠.
여기 그림 딱 그 창고에다 갖다 넣어놓고.
그냥 취소를 한 거예요. 아, 우리한테 맡게 된 거야. 그래서 이인전이라는 거를 쓰면 안 돼요.
그림장 쓰면 안 돼요.
우리는 바꿔달라고 그래서 얘네들 여기 놔둬.
네.
일 인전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이런 데로 네.
아, 그래서 이걸 둘이 이렇게 나눠서 하는 줄 알았어.
원래는 그림을 섞어 걸고 이렇게 해야 됐었는데 준비를 안 하셨어요.
아, 그래가지고 한 두 개.
이거를 원래, 원래 여기가 일 관, 이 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인전이라고 하면 안
그렇죠.
아니,
지저분한 거 많아가지고 거기 일부러 이걸로 해놨.
원래는 전체를 준비해가지고,
저 창고, 창고가 있으니까요. 저 안쪽으로 물어보세요.
아니 일단 그건 놔두세요.
창고에다, 창고 달라고 하면 주죠. 그래서 창고에다가 보관하는 거예요. 여기 창고? 어, 저 안쪽으로 있어요.
여기, 여기 그
파티션 뒤에 하는 거예요.
이거
아유, 저기
됐어요.
예. <laughs> 저 제주도에서.
네네.
아, 열심히십니다.
이게
저기다
음. 이게 좀 원거리를 가지고.
매번 이렇게 돌아다녀요. 매일 돌아다녀요. 아니, 포스터도 매일 여기. 포스터는 안 보이나?
어디다가
포스터에다가 저장하는 거예요. 그래야 얘도
예시.
이렇게 하나만 있잖아.
예시 달라고.
포스터도 이게 뭐야? 갈치? 이거 저거? 지장 멸치?
아니, 이거 저거.
요거 요거
아니야, 지장 멸치 무슨 거야. 그러니까 이거 멸치 하나 다른 거야. 이거 물어보세요, 멸치.
쥐꼬리.
이거, 이게 무슨 멸치예요?
이게 밴댕이.
밴댕이 막걸리 안주, 막걸리 안주, 막걸리
밴댕이? 막걸리
아, 이게 밴댕이에요?
드시죠. 네, 밴댕이.
아, 밴댕이를 말려서도
밴댕이?
예, 예.
먹어요. 오, 처음 봐요.
이게 국물이 맛있어요.
밴댕이.
예.
음, 밴댕이를 말려서도 이렇게 먹는구나.
어, 어, 좋다.
예. 국물이 끝내줘요.
이거 하나 찍어주세요.
아니, 벽이랑.
여기 같이 찍, 아니, 다 올릴게요, 바로. 바로 올릴게요, 이제. 네, 저기 같이.
아니, 거기 말고 잠깐만.
잠깐 오세요.
이렇게 전시.
네, 선생님이 가서 거기 앞에 만두
네.
거기 가서 내가 밥 먹고
예약을.
김동홍 학생이 사진 사진 한번 찍어. 사진 한 장
안녕하세요.
사진 한번 찍어요. 다시 앞으로 옆에 보세요.
이왕이면 좀 사- 사진 확대해가지고 좀 좀.
어디 갔어? 그래?
여기 전, 전체 다 하는데?
네, 이인전이 아니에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이인전인데 여기 입구에 이인전으로 써 있어요.
아이고, 뭐, 빌려줬네, 그걸.
응.
그냥, 그냥 더 와요, 너무.
네.
그림 해결.
이쪽으로 그냥 몰아서 몰아서
그래가지고 수요일까지 우리 수요일날 못 가네. 좀 쉬도 되죠. 네, 속초 가서 콧바람 쐬고 오자.
어디를
아니 이거 산 가까운데요. 네, 월요일날 가고 수요일날 오자고. 그지. 이래도 호텔을 예약한대요.
오.
축하합니다. 제가 아프면인데 카톡이 문자 들어보니까 하나도 안 보시고.
아, 그래. 카톡 잘 안 돼요.
아, 아, 신들이 아우야, 잘 지내세요?
멋있네. 세바오. How are you?
얼굴 나고 이사님 우리 가족들
Fine.
지붕은 좀 특이하시네.
나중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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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요.
지붕이.
Yeah, your name is I remember you 신들이 It's right?
예. Yes. Very easy to remember.
Okay. Yeah, yeah, yeah. Very happy to meet today.
예, 맛있죠.
Ah, you are so.
그거 처음 봐요. 댕댕대면서요.
I
많이
친구한테 내 고등학교 동창이에요.
우리 조금 멀리 찍어주세요. 너무 가까이 찍어서 얼굴 막 크게 나왔어요.
사진이
댕댕이 이,
아, 팔십오 보니까 나오네요.
오래됐어요.
너무 크게 나왔어요.
카톡에.
이 정도?
그렇지만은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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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멀리.
옆에.
팔십육 세
그러니까 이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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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팔십육 세.
얼굴
예.
예, 예.
보잖아요. 이 정도.
그렇지만은 와,
그게
어, 그러니까 이거 그림 다
세련되게
최정도야.
나오게.
작가가 멋있게
아, 그러니까 이 정도면 어떠냐고.
아, 아니 조금 조금 더 멀리.
그 고향 집이요?
얘보다 조금 멀리.
예,
어,
얘보다 제 얘가 얘보다 조금 멀리.
높인 그
건물도.
아,
이렇게 길게 길게 찍어.
이분은 돈은 좀 있는데 사업해가지고 이거는
선생님, 우리 사진 다시 한 번 찍어.
예약했으면 손해본다고 얼마나
그냥
예, 자식이 있고 이런 문화, 이 문화적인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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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뭐요?
계집이 가져가지고 때는
어느 분이 많이
다시.
아이티, 아이티,
아니 아니 아니. 아, 그냥 여기서 몰아서 몰아서 사요.
아이티니까 아이티
작가가 돈은 벌었는데
여자분들이 가운데 서야지.
하면
네, 옆에 친구도 가운데로
우리 앞에다.
그 하드웨어 가지고 정보를 줘도 가르치면라도 하드웨어나 그 소프트웨어 해도 아이티
아니야.
여자분들이 가운데.
정보를
여자분
어,
네.
아, 요번에는, 요번에 여자분, 요번에
여자분 가운데 이번에 여기 여기. 이번에 여기.
아, 여자분들만 하시죠.
아, 소개
이름이 뭐예요?
여자분 가운데 하세요.
정식이에요, 정식. 정시, 정문식이에요.
정운식.
아, 그, 그, 그 사진 가지고 얘기를 나눴구만.
사진 보내가지고 술 마시는 문제네요. 술 마시는 사람들은 성이 과학적으로 아드냐 시가 보내고 이러면 무슨 문학 작품하고 인생에 팔십육, 팔십육 세 골동품
그것도 필요하고, 그것도 필요하고, 그것도 필요하고, 이것도 필요한 거야.
보내주는 관계가 이상 놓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이 사람들은 두 개씩 나눠놔. 이것도 필요하고, 이것도 필요한 거야. 이것도 필요하고.
이게 여자친구는 안 될 것 같아요. 여자친구.
스탠드가 좋으니까 스무스하게 굴러가네요.
예, 아니, 다리가,
엄청 비싸죠?
약간 성질이
다리가 좋아요.
얼마나 거예요, 이거는?
급하더라고.
예?
다리.
다리가 십만 원 가까이 줘야 돼요.
사는데,
성질이 좀 급하더라고.
아, 그렇게 안 돼요? 저 백만 원 넘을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아니, 그거는 비싼 거고.
아니, 엄청 비싸 보이는데.
한, 한 칠만 원 주면 괜찮아요.
아, 그래도, 그래요?
예, 이게 스무스예요.
요까지, 요까지 다 해가지고?
이게 안정이 요거까지.
요까지 다.
요거는 위에는 아니고, 예, 요거.
글쎄, 글쎄. 오, 좋네.
예, 이게 튼튼해야.
저는 백만 원 넘을 줄 알았어요.
그거는 아주 비싼 거.
방송국 거는 보니까 오백만 원 넘어가대.
십만 원이면 돼요, 십만 원.
어, 생각보다 싸다.
그러니까 조금 무거워요.
뭐, 당연히 못 줘, 뭐. 그거 묵직해야지 되지.
예, 예. 그거는, 그거는 조금 가볍고, 티타늄 해가지고 가볍고, 예, 예.
어, 예, 예, 예. 카본도 나오죠?
전부 다
무거, 무거운 게 오히려 낫죠, 사실은. 느, 느, 기능상으로는. 그럼요.
그림상은 지금, 그러니까 너무 헷갈리면 바로 휘장 넘어가요.
네. 예, 예.
작가를 잘 못
그 정도 아니에요.
오, 생각보다 진짜 싸다.
지상대 아니
예.
엄청 비쌀 줄 알았는데.
아니, 십만 원 아래.
예.
오늘, 오늘 방송났는데,
하나 찍어도 될까요?
예, 예, 그래요.
연예인들이 너무 밝으니까 또 연예인하고 헛거리를 하더래요.
그 스토킹하고 협박하고
어. 헛거리도 하고, 내가
아, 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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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음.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지금부터 우리 정수연 작가 개인전 시사회를 갖다 시작하겠습니다. 예, 우리 정수연 작가의 닉네임은 피카소입니다. 이십일 세기 피카소인데 상당히 다양한 이런 추상, 구상 작품을 하는데 서강대학교 경영, 경제학과 나온 수재예요. 박사학위를 갖다 수료하시고 이런 또 예술까지도 진출하셔가지고 자칭 통섭 예술가입니다. 자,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바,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통섭 예술인 정수연입니다. 어, 제가 소개할 때는 항상 통섭 예술인을 앞에 붙여요. 왜냐면은 정수연이 발음으로 여자 이름이기 때문에 어, 기억은 할 수 있겠지만은 검색하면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통섭 예술인으로. 어, 제, 제가 이제 올해 들어서 세 번째 개인전을 하는 거예요. 삼월 달에 했고 사월 달에 두 번째 하는 거고요. 다음에 이제 오월 달에 또 한 달간 개인전을 합니다. 그래서 어, 주변에서는 왜 이렇게 개인전을 많이 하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저는 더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개인전하는 자세로 작업을 하고, 어, 뛰고 있습니다. 어, 이번 전시 주제는 동행입니다. 동행. 여러분들도 이렇게 같이 와주신 것도 동행이죠. 그죠? 저하고 동행하는 거고 또 여기 오신 분끼리도 동행이 되는 겁니다. 어, 제가 이제 써붙여 놨는데 그 동행이 나오게 된 게, 어, 제가 처음에 달을 그렸어요. 달. 어, 달을 그리니까 달을 한동안 그렸어요. 그랬더니 어떤 분이 달은 외롭다. 그래서 이제 해를 그리기 시작했어요. 근데 사실 해나 달이나 모양이 똑같죠. 색깔은 약간 다를 수 있지만은. 어, 그러다가 이제 발전을 해가지고 그럼 해와 달을 같이 표현해보자. 이렇게 된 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해, 달, 산이에요. 산.
그래서 제 명함에 보면은, 어, 요 색깔이 초록색으로 돼 있어요. 원래 산을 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두 사람이 있는 모습이 되죠. 아, 그래서 그러면은 동행으로 해가지고 자연도 있고 사람도 있는 걸로 하자 이렇게 됐는데, 그 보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게 사람 인자다 뭐 그런 말씀도 해주시고, 또 제가 설명할 때는 어떻게 했냐면은 인생의 이응하고 생의 시옷입니다, 이게. 그 다음에 정수연의 이응하고 수연의 시옷이다. 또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걸 이제 다양한 색깔로 하는데, 그러다가 최근에 이렇게 이제 머리를 합한 거예요. 머리가 합해진 거예요, 동행. 네, 그래서 요, 요게 이제 발전된 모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거하고 이제 요거는 오늘 아침에 작업을 한 건데, 여기 전부 이제 유채색이다 보니까 화려하죠, 그죠? 근데 유채색은 오래 보면은 지-, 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무채색을 한번 해본 겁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이, 이 그림을 제가 좋아해요. 어, 그래서 앞으로, 어, 이런 톤으로 많이 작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발전한 작품이 두 작품입니다. 머리가 둘이 합해진 게 이제 또 두 개가 됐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저거를 많은 쌍을 만들려고, 많은 세트를. 그래서 우리 그 최후의 만찬 보면은 이렇게 여러 사람 앉아 있잖아요. 네, 그런 식으로 해서 길게 해가지고 이제 작업을, 어, 해볼까 생각합니다. 지금 여기 작품들은 이제 완전 비고산 것 좀 있고, 그다음에 프린트해온 것도 있어요. 제가 디지털 작업을 많이 하거든요. 오랫동안 디지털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그 이미지를 하나씩 이렇게 인쇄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이미지를 여러 개 인쇄 안 하고 딱 하나씩만 인쇄를 해요. 어, 그래서 저건 이제 벽걸이용으로 만든 거고, 어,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림 그리는데 전혀 스트레스를 안 받고요. 많이 다작을 하고 또 평상시에 미술을 많이 봅니다. 보고 구경하고 또 실험적으로 막 해요. 제가 발명 전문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화가보다는 훨씬 더 유창성이 있다 생각해요. 뭘 하나 보면은 응용할 수 있는 게 되게 빠르고 다양하다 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현재 목표하는 거는 저의 미술로 세계를 제패하는 거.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고. 제가 대학교 일 학년 때 피카소 같은 작가 되기로 목표를 세웠기 때문에 닉네임을 피카소로 많이 썼어요. 그래서 피카소가 다작을 했죠, 그죠? 건강하게 오래 살고. 그래서 저도 지금 칠십 살인데 아무튼 오래 살려고 합니다. 오래 살고 열심히 작업을 할 겁니다. 오늘 이제 많은, 어, 분들이 오셨어요. 근데, 어, 제가 몇 분만 인사 말씀을
어차피
해주시라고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우리 대, 대한민국의 원로 작가분이세요. 어, 저하고는 이제 한일 미술교류회 그 멤버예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축하해 주시러 오셨는데 잠깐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사회자니까 마이크 드립니다.
예, 저 정 교수 아까 사실은 한의대에서 커서 뭐 만났겠지만 오래되지는 않습니다. 난 이름만 보면 여자분인 거예요. <laughs> 그런데 미술을 전공하신 이런 작가는 아니신 것 같은데 지금 작품을 보면 이 창작력이 그리고 사고, 생각이 대단하신 분 같아요.
박수.
그 제가 요새도 저도 뭐 저는 나이가 먹었지만 또 그림이라는 건 창작이다. 새로운 것을 자꾸만 추구하고 그걸 자꾸만 발굴해서 내가 표현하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여기 작가분들은 어, 우리 정 교수님들은 전부 창작 완전히 새로운 새로운 걸 욕망 이렇게 이게 아마 몇 년 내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뭐 연구를 하고 그림을 그리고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조금 이제 요즘 그림은 이제 자기 스타일에 좀 그냥 어느 어떤 형태로 안주가 되면 더 표착이. 지금 제 생각은 연 대작으로 된 것 같아요. 표현 추상적인 그림. 이게 대단해요. 지금 저런 가운데 있는 작품들은 진짜 회화성으로도 그렇고 추상적인 표현이나 색감이나 그것도 굉장히 대단하시는데 어, 지금 여기 많이 인자 많이 한 걸 했는데 지금 거기서 이렇게 안착돼서 좀 어, 회화성 있게 좀 아주 좀 다가되시면은 대단한 작가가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이 깊고 많으시면은 좋은 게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게 머리가 굉장히 잘 돌아간다는 얘기야. 기쁘고 하여간 기대됩니다. 앞으로 축하합니다.
자, 우리 또 서울 멀리서 우리 채, 최태병 작가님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저기 정수연 교수님, 예, 그 개인전을 축하 우선 드립니다. 그 제가 그 정수연 교수님 안 지는 얼마 안 됐는데요. 그래서 정수연 교수님은 그 열정이 아주 남달라요. 언제 그 그림을 그리는지, 예? 또 빨리 그려. 예? 그리고 전국에서 작품을 뭐 여기서도 전시하고 여기서도 전시하고 마치 도깨비처럼 언제 그런지 몰라요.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아주 창작적이고 새롭고 정말 참 어떤 그 새로운 그런 작품을 만드는데 제가 감탄을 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열정으로 그리셔가지고 진짜 한국의 화가로서 별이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다음에 우리 저 최바울 목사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예, 최바울 목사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세계적으로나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귀하신 분이고 예술을 사랑하시는 분들이 가장 복을 받는 사람들이거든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꼭꼭 뽑아서 오늘 복된 자리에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아시는 것처럼 예, 정수연 어, 작가는 어, 우리나라의 선도적인 예술 창작 작가시지 아시잖아요. 동서 예술인. 그래서.